지난 십일월 이일부터 육 일간 열린 밴쿠버 패션위크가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 올해는 십 주년 행사를 기념해서 한국의 하상백 디자이너와 이도희 디자이너가 특별 초청되어 지난 육 일 이천십일 년도 봄 여름 콜렉션을 선보였는데요. 그 현장 티비코리아가 다녀왔습니다. 지난 십일월 이일부터 육 일간 열린 밴쿠버 패션위크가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 올해는 십 주년 행사를 기념해서 한국의 하상백 디자이너와 이도희 디자이너가 특별 초청이 됐는데요. 봄, 여름 콜렉션을 아름답게 선보인 무대를 장식했습니다. 두 디자이너의 런웨이 반응은 역시나 뜨거웠다고 합니다. 먼저 지난 토요일 여섯 시 사십오 분경에는 하상백 디자이너의 런웨이 무대가 시작됐으며 취재진 진영에서는 화려한 색채와 과감한 디자인이 굉장히 모던하다 또는 색 매체가 매우 훌륭하고 디자인 역시 아름다웠다며 밴쿠버 패션위크 런웨이 중 최고라는 감탄사 등이 흘러나왔습니다.
It was very original. I like it a lot.
패션쇼 현장 함께 보시죠. 이날 패션쇼 현장에는 한국 팬들도 다수 보였으며 디자이너가 다소 낯선 외국 관객들에게도 대체 하상백이 누구냐며 궁금해하는 등 열광적인 반응도 함께 나타났습니다.
올해가 밴쿠버 패션위크 십 주년 기념회라고 들었어요. 그래서 기념을 기념하기 위해 네, 제가 초대돼가지고 너무 영광이에요. 이번 쇼요? 음, 일단은 정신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항상 쇼 끝나면은 반반이에요. 더 잘할 수 있는데. 그래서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. 네.
십오 분간의 쉬는 시간 후에 이도희 디자이너의 도희 파리스라는 런웨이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.
어, 이건 어, divine unification이라고 그런 그 boundary 없는 아름다움을 느끼자, 뭐 cultural difference라든지 어, 사람들이 편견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 없이 다 모든 걸 아름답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, 이런 컨셉이에요. 네, 저희 컬렉션이 어, Middle East라든지 South, 어, South Europe, 그 다음에 아시아 쪽으로는 인기가 많은데 아직 North America라든지 북쪽 유럽은 그 반짝거림이라든지 색깔이 너무 컬러풀한가 봐요. 그래서 좀 더 여러 가지를 그런 introduce해서 그렇게 territory를 좀 더 많이 넓히고 싶어요.
이번 파티는 여성스럽고 로맨틱함을 강조한 프린트와 또 여성들이 좋아하는 spangle 장식으로 화려함을 더한 이 디자인이 이목을 역시 사로잡았는데요. 십 주년 기념 행사에 초대돼서 동양인 디자이너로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.